안녕하십니까. 구로마을TV 이광훈 기자입니다. 저는 오늘 은평구청 앞에 와 있습니다. 지난 5월 4일부터 은평구청 언론탄압 대응 비상대책위원회에서 1인 시위를 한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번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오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동작구에서 마을미디어 활동을 하고 있고요. 마을방송국 동작FM의 양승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서울 마을미디어 네트워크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이 은평구에서 지역 신문 활동을 하고 있는 은평시민신문이 이 은평구청으로부터 이 부당한 압박과 또 행정권의 남용을 당하고 있어서 거기에 같이 항의하고 또 은평시민신문을 좀 지지하기 위해서 오늘 1인 시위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 은평시민신문에서는 행정에 관한 여러 가지 보도들을 하고 있는데, 그중에 뭐 정보공개 관련 보도라든지 뭐 행정의 업무 추진비 관련 보도라든지 과잉 의전 문제라든지 이런 보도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런 보도들이 행정에서는 조금 불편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비판을 좀 겸허히 수용하고 개선책을 마련하는 게 아니고 언론사를 압박하는 수단으로 이용을 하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문제를 제기하면서 저희가 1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방자치단체, 지방정부는 개인이나 민간단체, 민간기업이 아닙니다. 이 지역 구민들이 모아준 그런 막대한 행정력을 가지고 있는 곳이죠. 근데 이제 최근에 은평구청은 은평시민신문의 문제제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지금 갖가지 온갖 행정력을 동원해서 목을 죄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반론, 재반론, 또 다양한 의견 개진의 기회는 은평구청 같은 이런 지방정부, 지방자치단체는 정말 수십, 수백 가지의 기회가 보장되어 있고 열려 있습니다. 예. 이 은평구청과 지역의 작은 언론사인 은평시민신문의 이 두 힘의 권력관계를 똑같다고 생각하는 건 되게 바보 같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은평구청이 현재 하고 있는 이 부당한 압박 그리고 이 행정력의 남용에 대해서 스스로 자신들을 돌아보고 자신들의 행동이 이 은평구의 현재 그리고 은평구의 10년과 20년 후를 어떻게 바꿀지 이번에 좀 진지하게 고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민주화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국가고, 하지만 지역으로 돌아오면 약간 얘기가 달라져요. 저희는 민주주의를 선거를 통해서 실현하고 있는데 일상적인 민주주의가 어떻게 진행이 돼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것 같고, 뭔가 민주주의를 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되잖아요. 알고 현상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렇게 시민들이 알 수 있도록 저희가 보도하고 시민들의 알 권리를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관심 가지고 우리 동네에 무슨 일이 있는지 들여다보면은, 그러니까 멀리 있는 민주주의가 아니라 내 앞에 일상에서 함께 할 수 있는 민주주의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지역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저희 같은 작은 지역신문 또 이런 마을 미디어 활동에 좀 귀를 기울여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저 1인 시위를 5월 4일부터 평일 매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은평 시간은 보통 아침 시간이나 점심 시간 상황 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서울 마을 미디어 네트워크 회원사들이 참여하고 있고요. 전국 주간지 협회인 바른지역 언론연대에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지방에서 올라와서 1인 시위를 함께 해주고 계시고요. 지역의 정의당 또 저희 신문 조합원들이 함께 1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한 달 넘게 지금 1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뛰어다녀야 되는 취재 기자가 이렇게 현장에 나와서 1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 굉장히 서글프고요. 작은 목소리, 비판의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함께 지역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은평구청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을 미디어는 일종의 쉽게 이해하시자면 모세혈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곳인데요. 이 지역사회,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일상의 많은 부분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우리 동네와 마을이 원활하게 돌아가고 숨통이 트이고 서로 간의 이런 교류와 소통, 또 시민들의 참여가 이루어지는데 아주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그런 소통의 매개체가 마을 미디어입니다.
마을 미디어는 주민의 입장에서 비록 행정에서 불편할 수 있는 이야기라 하더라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담아낼 수 있는 마을 미디어에 대한 더 많은 지원이 필요한 이때 도리어 지역신문의 어려움을 가중시키는 은평구청의 처사는 비판받아야 합니다. 현재 은평시민신문과 대립하고 있는 김미경 은평구청장은 빠르게 이 문제를 해결하기를 바랍니다.